반갑습니다. 네, 이 시간에는 중학생 여드름 학생들이 제일 좋아하는 말차 테라피.
이번엔 말차를 이용한 테라피인데요. 차를 마시는 게 아니라 잘 개서 얼굴에 고르게 발라주네요.
이렇게 사람들이 이게 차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걸 아는 거.
서로의 얼굴에 세심하게 붓질을 하는 참가자들. 집에서도 가족들끼리 해보면 무척 좋을 것 같은데요. 템플스테이 유일의 남녀 커플. 바라만 봐도 웃음이 나는가 봅니다. 부처님 도량에서 좋은 향기를 맡고 거기에 말차를 이용한 피부관리까지. 심곡암에 처음 왔을 때보다 모두의 얼굴이 한결 환해진 것 같죠?
평소에 그냥 바쁘게 바쁘게 일하고 제 일정을 끝내면서 살다가 처음 이제 산에 올라와서 명상을 해보니까 제 자신에게 너무 소홀했던 것 같고 어, 제 자신을 아껴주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자주 좀 명상을 갖는 시간을 혼자서 좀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하고 나니까 진짜 <laughs> 되게 보들보들해졌어요. 네, 추천.
약간 초록색이 돼가지고 당황했는데 <laughs> 당황했는데 되게 약간 보들보들해지고 이런 거 좋은 것 같아요.
우리 템플스테이 참가자분께서 차 공부를 하시고 오셨으니까 차는 마음을 다스린 선과 한맛이다라는 차명자, 아, 명여 어, 선미라, 명여선미라는 그 글귀를 아, 한 장씩 써드릴까 해요. 자, 명여선미라. 차는 마음 닦는 선과 맛이 같다. 이렇게 편하게 일상답법이 있고 아까처럼 전문적으로 차를
시와 글씨는 물론 예술과 무술에까지 두루 능하신 심곡암 주지 원경스님.
수행의 방, 명상의 방편, 방편으로 차를 하는
스님께서 템플스테이 참가자들에게 손수 내리신 차와 함께 귀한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 차 다자도 있지만 차를 차 명자로 표기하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 명, 같을 영, 응? 닦을 선, 마음이, 응? 차는 선을 닦는 맛과 같다. 자, 병, 여선미. 나중에 이따 이렇게 넣어.
우리가 마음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 그러죠. 받는다 그러죠. 스트레스는 누가 만들까요? 그렇죠. 다른 사람이 주는 것보다는 마음을 그걸 받아서 내가 스트레스를 만들어요. 그죠? 그래서 스트레스를 만들었을 때 스트레스가 왜 생길까 생각해 봤어요? 그렇죠. 거의 대부분은 탐, 진, 치 세 가지예요. 동기가 있다는 얘기지. 무슨 동기가 훼방을 받았든지, 그러니까 뭘 해야 되는데 그 어떤 스트레스 받았을 때 그게 방해가 되면은 화가 확 올라오겠죠. 그러니까 어떤 동기가 있어요. 스트레스 받았을 때는. 그 동기를 찾아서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 보면은 그 스트레스를 내가 역으로 이용할 수가 있다는 얘기지. 내쉬고,
탐내는 마음, 성내는 마음, 어리석은 마음은 부처님께서도 세 가지 독이라고 해서 늘 멀리하라고 강조하셨는데요.
들이쉬고, 내쉬고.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는 원인이기도 하죠.
마음이 좀 차분히 가라앉죠?
호흡 명상을 통해 삼독심을 조금이라도 떨쳐낸다면 우리의 삶이 한결 가벼워지지 않을까요?
명상의 목적은 뭐라고 했어요? 나를 바라보는 거. 바라보고 깊이 사고하고 그 밑에 있는 저변에 깔리는 걸 인식해 난다면은 올바른 판단을 낼 수 있다는 얘기죠.
호흡 명상까지 모두 마친 참가자들, 어떤 소원을 빌었을지 궁금한데요. 각자의 마음속에 품고 있는 크고 작은 소원들이 모두 이루어지기를 기원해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해서 가세요.
한 번만 더.
내일 몇 시 기상인지 아시는 분?
꿀잠 자다가.
음, 그거 중간에 수면할 때 아예 기억, 잠든 기억이 없어요.
그니까.
그 사이에 삭제된, 갑자기 떴는데 끝난, 또, 잉? <laughs> 끝났다고 갑자기?
저 코 고는 소리 안 들렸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일어나고.
네. 가끔 진짜 오면 너무 좋을 것 같다.
내일 또 아침부터 백팔 배 하고 등산하고.
아, 빨리 빨리 가서 자야겠다.
네, 이제 이제 다 좀 자야지.
잡시다.
네. 내일, 내일도 아침부터 화이팅.
내일도
심곡암 총무 고월 스님의 도량석으로 새로운 하루가 시작됩니다. 도량석은 새벽 예불을 하기 전에 도량을 청정하게 하는 불교의 중요한 의식인데요. 스님의 청정한 염불 소리에 심곡암 모든 생명들이 잠에서 깨어나고 도량 구석구석이 기도와 수행의 공간답게 한층 맑아지네요. 잠시 후 새벽 예불을 하기 위해 모인 템플스테이 참가자들. 사찰 문화에 익숙하지 않아 힘들 텐데도 스님이 이끄는 대로 새벽 예불을 올리고 백팔 배까지 거뜬히 해냅니다.
손바닥 대고 엎드리고 엎드리고 그 다음에 앞으로 몸 앞으로 앞으로 쏠리죠? 이 상태에서 무릎을 세우고 일어나면 훨씬 쉽죠.
올립니다. 제 절을 올립니다. 절을 올립니다. 올립니다. 아홉 번째 절을 올립니다. 남에게 원한을 품지 않으며 스물일곱 번째 절을 번째 절을 올리 마음속의 기도를 위해 땀 흘리는 농민을 모시며 예순여덟 번째 절을 올립니다.
가서 공략하면 되겠죠?
네. 사찰 생활의 기본인 울력. 모두 힘을 합해서 밤새 마당에 쌓인 낙엽을 쓸어내는데요. 쓱쓱 비지를 거듭하는 사이에 마음속 티끌들도 같이 털어버립니다.
아,
저 위에 보이죠? 거기가 목표.
저 바위요? 아.
울력이 끝나면 한숨 돌리려나 했는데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쪽은 진짜 파, 하늘이 파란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찐으로 가니까 좀 빨리 도착하는 것 같기도 하고.
고월 스님과 함께하는 등반대 결성. 심곡암에서 북한산 신선대까지 걷기 명상이 이어졌는데요. 한 사람씩 지팡이까지 단단히 준비하고 어제 좌선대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진짜 산행이 시작됐습니다.
나중에 저 북한산 형제봉 작은 봉 올라가서 보현봉을 손으로 딱.
<laughs> 이런 곳에서 놀래킬 수가 없네.
아, 지금 살기 위해서 일단 빠져.
아, 따뜻해진다.
무슨 차예요, 스님?
발효차.
발효차.
잠시 쉬면서 따뜻한 차를 마시고 다시 갈 길을 재촉하는 참가자들.
조심 조심 조심. 아니, 이쪽으로 와도 되고.
아. 여기로 가면 내려가는.
오르막길과 내리막길이 굽이굽이 연결된 길을 걸어갑니다.
엄청 좋지?
아.
올라갈 땐 찍기가 좀 그런데 내려오는 거 찍으려면
언제 끝날지 예측하기도 힘든 상황에서 모두들 지쳐갈 무렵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탄성이 먼저 나옵니다.
아! 대박.
힘겹게 올라온 만큼이나 그림 같은 절경이 주는 감동도 아주 컸는데요.
나 너무, 너무 높이 올라왔어. 아.
오른손을 살짝 들어봐봐.
와. 아!
아니, 오른손, 오른손.
아.
심곡암 템플스테이가 선사하는 놀라운 선물입니다.
나는 자연인이다. <laughs>
세상을 다 가진 기분, 이런 기분이겠죠?
야호. 이렇게 보면 진짜 멀어 보이는데 막상 가면
이제 힘겹게 올랐던 길을 다시 내려가야 할 시간. 내리막길도 만만하진 않아 보이네요.
와우.
우리 인생도 비슷하죠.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도 있는 법. 길이 힘들수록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의 성취감도 크죠. 아무리 힘든 여정도 함께하는 도반이 있다면 거뜬히 이겨낼 수 있다는 점에서도 등산과 인생이 참 닮아있다 싶습니다.
어, 에니어그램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어, 열두 시부터 공연 시작할 거예요.
네.
그래서 자, 우리가 <clears throat> 호흡에 집중하고 있으면은 스트레스 상황이 좀 전에 산에 올라서 때 스트레스 상황이었죠. 그때 온몸이 굳어있던 게 릴렉스 되면서 편안한 상태로 휴식 상태로 바뀌어요. 과거의 자기나 미래의 자신에게 바라는 행동보다는 그러니까 도덕적인 다른 사람이 보는 걸 시선하지, 의식하지 말고 우리 자신 기준으로 현재 자신의 행동에 초점을 맞춰서 대답하시고요. 다음 각 항목은 열두 개의 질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느 정도 맞는다 보다는 좀 중간 단계는 일 번. 그렇게 해서 쓰면 되고, 요 페이지에 있는 걸 오른쪽 위에 보면은 돼요.
고월 스님의 진행으로 에니어그램 유형 테스트가 시작됐습니다.
해드릴게요. 우리 마음 작용이라든지 어떻게
에니어그램은 인간의 성격과 행동 유형을 아홉 가지로 분류한 이론인데요. 그 유래가 기원전으로 거슬러 올라갈 만큼 역사가 오래됐다고 합니다.
시작하시면 그죠? 남자분하고는.
중앙승가대학교 박사과정에서 상담학을 공부하고 계신 고월 스님 덕분에 가능한 심곡암만의 프로그램이겠죠.
음악으로 연주할 수 있어요. 즉흥 연주 가능해요. 자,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자, 하나만 가지고 일단 손을 위에 올려놓을래요. 자, 음악, 이 에그세크를 요렇게 보세요. 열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에니어그램으로 자신의 성격을 들여다본 참가자들.
하나, 둘, 닫고.
이번에는 음악을 활용한 웃음 치료로 마음을 부드럽게 풀어볼까요?
탁, 탁, 주르르르.
생각을 바꾸게 하고, 그리고 마음을 넓게 하고, 그 다음에 건강하게 해주는 그런 아주 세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죠. 근데 보면 여러분들 바위 같은 것도 이런 것도 굉장히 아름답고 이쁘죠. 조화가 잘 돼 있죠. 환경이 이렇게 좋은 곳에서 자라갖고 하면은 그 나무가 잘 키워져 갖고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환경이 좋은 곳에 있다가 나쁜 곳에 가버리면, 풍토가 나쁜 데 가서면 그 맛있는 귤나무가 탱자로 변해버린다는 얘기죠.
숲 해설가와 함께 숲을 거닐며 자연과 하나가 돼보고 마음을 비워내고 풀어냈으니 이번에는 빈 마음을 채워야겠지요.
여러분들이 숲에 오신 것을 너무 환영하고, 앞으로 시간이 있으시면 묵은 때를 씻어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대 꽃처럼 저 혼의 크기만큼만 피어서 그 빛깔과 향기는 땅이 되고 하늘이 되나니 나도 저처럼 내 혼만큼만 피어내서 땅이 되고 하늘이 되리.
피어나는 때를 아는 꽃처럼 지는 때를 아는 꽃처럼 이르지도 늦지도 않은 채 영겁을 노래하는 꽃처럼 살으리. 나도 저처럼 내 혼만큼만 피어나서 땅이 되고 하늘이 되리.
원경 스님의 시도 가슴에 담아볼까요?
그대 꽃처럼이라는 저의 시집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저의 시를 읽으시고 마음에 좋은 양식을 얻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심곡암 처음에 이렇게 올라와서 봤을 때는 되게 허전함도 있었고 또 단풍, 단풍은 되게 이뻤어요. 근데 막상 이렇게 들어와서 구석구석 다 들어가 보고 하니까 되게 좀 아담한, 아담한 매력도 있고 되게 소박하게 잘 지내다 갈 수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떨어져 있었으면은 더 괜찮았을 것 같은데 백팔 배와 등산이 함께 이어져 있는 게 조금 체력적으로 힘들었었던 것 같긴 해요. 근데 그게 따로따로 떨어져 있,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
뭐 절에서 뭐 하는 뭐 차 마시는 거라든지 명상이라든지 그런 걸 좀 더 자세하고 정확하고 좀 그렇게 해서 제 마음이 조금 수련되고 단련될 수 있어서 많은 사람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네, 마음이 좀 불안정하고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오셔서 좀 수련도 하고 제가 어떤 마음의 고민을 가지고 있는지도 스스로 좀 많이 알아보고 명상을 하면서 그런 것들을 많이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아서 좀 많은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야, 일박 이일 동안 수고 많이 하셨고, 특히 오늘 그 산에 갔다 오느라고 많이 피곤하실 텐데, 돌아가셔서 푹 쉬세요. 그 다음에 다음에 생각나면 또 한번 놀러 오세요.
네.
그때는 제가 참 맛있게 대접할게요. 명상도 다시 알려드릴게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박 이일 동안 알차게 진행된 심곡암 템플스테이가 모두 끝났는데요. 마지막까지 배웅해 주시는 고월 스님과 쉽게 발걸음을 떼지 못하는 참가자들. 불자는 물론 불자가 아니어도 좋아요. 복잡한 도시와 고단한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어딘가 마음이 답답하다면 언제든지 심곡암 템플스테이를 신청하세요.
다양한 프로그램과 매 순간 정성을 다하는 스님과 전문가 선생님들. 무엇보다도 눈이 시리도록 아름다운 자연이 지친 몸과 마음을 어루만져 줄 테니까요. 깊은 산속 마음 치유의 도량, 심곡암입니다.